네, 오늘은 제가 첫 영어 리딩 학습을 했었던 시행착오 이야기를 잠시 드릴까 합니다. 어, 파닉스 학습이 끝나고 아이가 어느 정도 이제 체계적인 이제 독서, 독서는 계속 하고 있는데 체계적인 무언가의 학습을 좀 하길 원하잖아요. 그죠? 모든 어머님들께서 보통 파닉스 다음에 리딩 학습서 사고, 그리고 이제 리딩 단계 조금씩 높여가고, 그게 좀 부족하면 이제 뭐 vocab 책이나 아니면 문법 책으로 이렇게 아마 단계 밟아서 많이 관리를 해주시는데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첫 리딩 학습을 시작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해서 브릭스 리딩과 다른 이제 문제집을 사서 관리를 해줬던 케이스입니다. 어, 엄마들이 처음에 특히 첫 아이라면 어, 이것저것 많은 시행착오도 있을 거고 욕심이 엄청나게 많잖아요. 그죠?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어, 영어를 워낙에 이제 좀 일찍 시작을 했고 관리를 하면서 아이가 이제 워낙에 반응이 이제 눈에 보일 정도로 되게 만족스럽게 올라오고 있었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, 무언가를 좀 더 하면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문제집이 좋다는 건 이것저것 다 사서 한번 풀려봤었던 케이스였어요. 예. 그리고 나서 이제 첫 리딩 학습을 하면서 어, 관리를 하면서 아이가 정말 잘하고 있어요. 첫 권 잘하고 두 번째 권 잘하고 세 번째 권 들어가니까 살짝 과부하가 좀 걸리기 시작하는데 어, 엄마한테 잘 보이고 싶잖아요. 일반적인 아이들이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싫다는 말은 하지 않는데 눈빛으로 엄마 나 이거 조금 힘든데, 나 이거 조금 괴로운데, 이런 표정을 조금씩 보이는 날이 조금씩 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도대체 이 아이가 잘하고 있고 그런데 왜 이게 힘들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 저녁에 자고 나, 자고 아이가 자고 좀 곰곰이 생각했어요. 도대체 내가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아이가 조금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문제집을 산 이유는 리딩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기 위해서 리딩 학습서를 사용을 했는데, 리딩 학습서를 사용을 하면서 전 아이에게 writing 학습을 시키고 있더라고요. 어느 날 보니까 아마 그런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. 초등학교 만약에 고학년이다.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과부하 걸린다라는 생각이 안 들고 그냥 아마 단계가 올라갈 거예요. 학년이 있고 쓰기 연습이 잘 돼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일반적으로 초등학교 저학년이거나 아니면 유아 단계에 파닉스가 뗐고 리딩 학습을 들어가는 친구들은 아마 엄마 나 조금 재미없어 힘들다라고 얘기하면 대부분이 힘든 건 리딩 학습이 힘든 게 아니고 그 중간에 있는 writing 학습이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길게 봤을 때는 장기간으로 가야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과감하게 워크북이 맨 뒤에 이제 리딩 학습 본책 뒤에 보통은 별책으로 다 있거든요. 그 워크북을 버려버렸습니다. <laughs> 이걸 보면 분명히 아이를 시킬 것 같고, 이 뒤에 있는 거를 가서 또 보관을 하면 또 언젠가는 그 아이에게 그걸 좀 스트레스를 줄 것 같아서 결론은 문제집을 여러 권 계속 풀리다 보면 어, 성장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제 욕심을 좀 버리기 위해서 맨 뒤에 있는 워크북을 좀 버렸어요. 솔직히 돈이 조금 아깝긴 했는데 어, 아이한테 화를 안 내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걸 버렸고, 막상 버리고 나니까 뒤에 이제 본책으로 나와 있는 건 writing이 생각보다 양이 적진 않아, 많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리딩 학습하고 문제 간단하게 문제 풀고 넘어가는 수준을 넘어가기 때문에 첫 리딩 학습을 했을 때 이 시행착오적인 부분에서 워크북만 버렸더니 상당히 많이 행복한 리딩 학습으로 계속 엄마표로 관리를 하는 어, 저희 모습과 아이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가끔 둘째 아이도 이제 관리를 하다가 좀 많이 힘들다 하면 뒤에 워크북은 그냥 치우고 나중에 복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때 그 비슷한 단계 들어갈 때 워크북 하나 주거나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그냥 워크북을 지금도 빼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스트레스 받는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워크북 안 하고, 만약에 아이가 지금같이 이제 디테일 학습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어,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프린트해가지고 추가로 더 공부를 한다든가 이래서 약간 절충을 하는데, 본책은 기본적인 틀을 잡고 나머지는 플러스 알파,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관리를 해줬던 케이스입니다. 혹시나 첫 리딩을 했는데 아이가 조금 부담스러워한다, 단계 조정을 할 수 없는 수준으로 딱 맞는 단계인 것 같은데 힘들어한다, 분명히 그 아이는 writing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 좀 힘들 겁니다. 그러면 포커스에 내가 writing을 시키기 위해서 문제집 푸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렇다면 워크북을 조금 더 가감을 해서 아이에게 맞춰서 관리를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워크, 제가 이제 그렇게 힘들었던 시기를 지냈던 건 그 워크북 하나 버린 것밖에 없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좀 지나고 나니까 다시 아이는 그 사이에 성장하고 또 많이 크고, 그리고 단계가 올라가면서 올라갈수록 아이는 또 즐거운 또 리딩을 하다 보니까 또 좋아하게 되고 그런 차이가 있어서 오늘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예, 이런 이야기를 드리게 됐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